필리핀에 오래 살았긴 오래 살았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가깝게 지내던 친구가 어제까지 통화하던 친구가 오늘 아침에 집에서 이렇게 자연사를 했답니다. 모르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아침에 수많은 사람들이 문자가 와서 제임스 추아가 오늘 아침에 사망했다 이런 연락이 왔습니다. 특별히 가깝다고 생각을 안 했으면 연락을 안 했을 건데 연락해준 지인들한테도 고맙고 또 가족들한테도 고맙고 필리핀에 오래 살긴 오래 살았나 봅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연락을 해주는 거지. 가깝게 지내지 않았다고 생각하면 연락을 아무도 안 해줬을 텐데 이렇게 연락이라도 주는 거 보면 참 고맙다 싶은 생각도 들고, 필리핀이 좋은 게 좋은 사람들하고 추억이 워낙 좋은 추억들이 많기 때문에 필리핀이 저한테는 정말 좋은 나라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에서 또 아픈 추억이 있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운이 좋아서 그런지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고, 며칠 전에 만났을 때 친구한테 건강 좀 챙겨라. 그래야 오래오래 좀 볼 수 있지. 만약에 죽으면 내가 많이 심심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대놓고 얘기를 했는데, 걱정하지 마라, 아주 건강하다 이렇게 하면서 웃어 넘겼는데 오늘 아침에 그런 소식을 들으니까 좀 마음이 무거운데 그래도 기분 좋게 있으면서 잠을 자다가 사망을 해서 호상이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필리핀에서 좋은 친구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근데 필리핀에서 이렇게 만난 친구들 중에 처음하고 끝하고 똑같이 서로 좋은 감정을 갖고 이렇게 헤어질 수 있다는 게 나름대로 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으로 끝까지 갔으니까 서로가.
Excited si Master Lee makita ka eh. Oo, sige, sige. He comes 6:30.
Where? This building?
There, Lu Flong. That restaurant there? Lu, what?
I don't know.
Are you?
I never been here.
Oh, five.